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답입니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잠깐 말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갈라디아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갈라디아서가 쓰여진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바울 서신들을 보면 보통 인사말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중하게 감사의 말로 서신을 기록하는데, 유독 이 갈라디아서만큼은 직접적인 책망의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본문 6절 후반부를 보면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것을 바울의 심정을 표현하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바울이 너무나도 화가 나 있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바울이 너무너무 화가 났다. 그러면 오늘 이 편지를 기록한 바울은 왜 화가 나 있을까요? 그것을 본문은 그 이유에 대해서 다른 복음 때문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다른 복음, 오늘날로 말하면 이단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특히 더 화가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갈라디아 지방은 그렇습니다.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중에 거쳐간 지역이죠. 그런데 이 지역이 핍박이 얼마나 심했던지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만큼 박해가 심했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돌을 엄청나게 많이 맞아요. 얼마나 많이 맞았냐면 바울이 죽은 줄로 알았다 그랬어요. 바울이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에다가 갖다 버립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죽지 않았거든요. 죽지 않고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그 안에 다시 들어가서 힘들게 힘들게 그렇게 어렵게 복음을 전했고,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갈라디아 교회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이 바울의 입장에서 볼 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자신이 죽을 만큼 고생해서, 죽도록 고생해서 기껏 해가지고 복음 전해서 교회 세워놨더니 이제는 이단들이 들어와서 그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다. 그 소식을 듣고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긴급하게 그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쓰게 되죠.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울이 말하는 것, 다른 복음, 이 다른 복음은 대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을 생각해 보겠는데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의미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역사적 배경에서 말하는 다른 복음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른 복음은 당시에 에비온파라고 하는 이단을 말해요. 에비온파. 이 이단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예수를 믿지만 한편으로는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반드시 모세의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예수는 믿지만 동시에 모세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러면 왜 이러한 주장이 나올까요?
이 에비온파는 철저한 유대 율법을 중시합니다. 철저하게 유대 율법을 중시하고 동시에 문제는 동시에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다는 게 있어요. 이것을 신학 용어로 말하면 양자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냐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일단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 예수는 그저 한 인간이에요. 예수님은 그저 한 인간인데 인간이지만 특별히 의인이라는 거죠. 인간이지만 특별히 의인인데 그래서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 양자의 칭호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이지만 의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아로 택정을 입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에비앙파거든요. 그러니 오늘 바울이 주장하는 이 바울의 신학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이거예요. 당시에 그 성도들이 그 말에 현혹이 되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초대교회의 교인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보면은 교회 안이 항상 두 부류로 나눠져 있었어요. 항상 갈등이 있었거든요. 뭐냐면 정통 유대교에서 개종했던 성도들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방인들, 유대인들은 아니지만 이방인들 중에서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항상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유대인들의 특징이 있죠. 선민사상을 있었어요. 선민사상. 쉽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라, 선택받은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런 선민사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마음 한편에 뭐가 있냐면 이방인들은 유대적으로 말하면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 그렇죠. 짐승보다 못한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지 못한 짐승보다 못한 존재라고 하는 생각이 그들의 마음속에 아직도 여전히 남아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이방인들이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세례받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그런 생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세례 외에도 반드시 모세의 할례를 받아야만이 구원에 이른다라고 생각했던 건 너무나도 설득력이 있었던 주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 그들의 주장대로 반드시 모세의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일까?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신구약 성경의 핵심은 그렇죠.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 세상 어떤 방법으로도 어떤 논리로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율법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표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어떻습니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율법이 이제는 드디어 완성되어졌다는 사실이죠. 그러니 그렇습니다. 구약 신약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배제하고서는 절대 어떤 말로도 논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바울이 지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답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해요. 그런 누구든지 그러한 거짓 교리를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그런 거짓 교리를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말의 의미를 조금 더 확대 해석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러한 거짓 교리를 전하는 것 외에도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 또한 같은 취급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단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천지도 있고요, 하나님의 교회도 있고요, 세계복음선교회 JMS라 그러죠, 여호와의 증인 등등 우리가 미처 알지도 못하는 그런 이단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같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부분 교주 자신들이 메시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이 있죠. 참 신기해요. 그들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 정말 말도 안 되고 논리적으로도 하나도 맞지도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빠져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정말 생각이 없어서 아니면은 멍청해서 그래서 빠져 들어갈까요? 거기 빠진 사람들 보면요, 어쩌면 우리보다 훨씬 능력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도 많아요. 소위 말하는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똑똑하고 세상 말로 누구보다 잘난 사람들이 왜 그런 이상한 곳에 빠질 수밖에 없을까? 그 해답을 요한계시록 여러 구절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어요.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바로 미혹의 영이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미혹의 영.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정상적인 이성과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있다면 과연 그런 곳에 빠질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미혹의 영이 그들의 이성과 생각을 지배하게 되는 순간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력의 은사를 가질 수 있도록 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상징적 의미에서의 다른 복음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즉, 예수님보다 더욱 사랑하는 것, 예수님보다 앞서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오늘 다른 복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신약 성경에서는 사복음서를 기록합니다. 뭐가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다 하나를 더 붙여서 오복음서라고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 하나는 또 뭘까요? 못 들어보셨나요? 내가복음이래요. 내가복음. <laughs> 그런 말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분의 진리를 따라가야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다가 내가 복음이란 것을 붙여요. 그것을 추가시켜가지고 이게 분명 예수님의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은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내 형편대로, 내 사정에 따라서 마음대로 해서 그래요. 그러고 행동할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한다는 소리가 뭐라 그러죠? 주님은 아신다고. 주님은 아신다고. 과연 주님이 아실지는 정말 잘 모르겠어요. 입술로는 예수를 외칩니다. 발걸음은 교회를 향합니다. 겉으로는 누구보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포장을 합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속에 한편을 들여다보면 어쩌면 예수님은 그저 나에게 필요한 안식처 정도? 내가 힘들 때, 내가 괴로울 때, 내 마음에 위로를 줄 수 있는 한낱 종교, 어쩌면 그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성도들이 의외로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사회복지시설에서 잠깐 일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이 사회복지시설에서 일을 했는데 거기가 사회복지시설이긴 하지만 이제 운영하는 법인이 카톨릭 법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법인이 카톨릭이에요. 그리고 일반 사회복지시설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목사가 카톨릭에서 일했다고 오해하시면 피곤해집니다. 아무튼 거기서 일을 할 기회가 있어서 했는데요.
뭐 가톨릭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하고 이런저런 좀 이야기를 많이 해봐요. 그런데 공통적인 특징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말로는 뭐 예수가 어쩌고 천국이 어쩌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분들에게 성당을 그럼 다니는 이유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하나같이 대답이 그거예요. 자기 마음의 위안을 위해서 다닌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성경을 모른다는 거예요. 뭐 20년 다녔느니 30년 다녔느니 40년 다녔느니 이런 얘기를 하는데 누구에게 물어봐도 성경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더라는 게 문제예요. 신기하죠? 아무리 그렇잖아요. 우리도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건성으로 다녀도 그래도 수십 년을 다니다 보면 그렇죠. 뭐 믿고 안 믿고는 뭐 성령께서 하실 일이니까 그거는 그렇다 치고, 아무리 건성으로 다녀도 오랫동안 다니면 그래도 그런 게 있어요. 이 주워듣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주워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 말 있죠. 식당개가 3년이면 뭐를 끓여요? 라면을 끓인다고. 네. 그런데도 성경이 없어요. 말씀을 몰라요. 그런데 제가 그 원인을 찾았어요. 왜 이들이 성경을 모를까? 무엇이냐면요, 아무래도 이 카톨릭 법인 시설이다 보니까 이제 미사를 들어가게 돼요. 뭐 반강제적으로 끌려가는 것도 있고, 사실 억지로 난 안 갑니다라고 하면은 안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들어가 봤어요. 왜냐하면 목사니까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상대를 알아야 제가 이기잖아요. 궁금해서 들어가 봤어요. 과연 쟤들은 어떻게 할까? 들어가 봤더니 제가 정답을 알았어요. 제가 들어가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차라리 목사하지 말고 신부를 할 걸 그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보니까 설교 준비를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뭐 이렇게 뭐 촛불 켜놓고 뭐 이상한 거 해놔요. 뭐 앞에 뭐 이상한 뭐 이런 잔도 갖다 놓고 하면서 뭐 보니까 뭐라고 뭐 쭝얼쭝얼쭝얼 그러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뭐 이래가면서 뭐 막 이상한 거 해요 하면서 뭐 손짓도 뭐 이렇게 뭐 이상한 거 하대요. 막 이렇게 주문하면서 그러면서 뭐 강론이라고 하는데 성경 한 구절을 딱 읽어요. 그러더니 말씀하고 본문하고 전혀 상관없는 소리, 이상한 소리 한 5분 정도 하다가 딱 끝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말은 평화가 어쩌고 사랑이 어쩌고 죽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이래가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뭐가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중세 카톨릭이 타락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거든요. 일반 성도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해요. 당시 성경이 라틴어 성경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이 라틴어를 어떻게 읽어요? 독일 사람들이 라틴어를 어떻게 읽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싶어요. 그래서 그것을 번역하는 시도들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카톨릭이 어떻게 합니까? 이단이라고 화형을 시켜요. 성경 번역한다고 못 읽게 하는 게. 여러분, 이 화형이 얼마나 끔찍한 형벌인지 아세요?
밑에다 나무 장작을 쌓습니다. 그리고 장작 위에다가 기둥을 하나 세워요. 거기다 사람을 묻고 장작에다 불을 붙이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악랄했냐면 이 장작을 젖은 장작을 씁니다. 젖은 장작을 써서 태우면 장작이 서서히 타올라요. 사람이 몸에 불이 타는 고통을 온전히 다 느끼기까지 그런 고통을 갖다가 죽게 되는 게 바로 화형이거든요. 그런 방법을 썼어요. 성경을 읽지 못하게 하려고. 왜냐하면 성도들이, 일반인들이 성경을 읽게 되면 자신들이 만행이 드러나요. 성경을 읽으면 자신들의 만행이 드러나요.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성경은 오직 사제들의 전유물이라고 가르쳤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 현상이 지금도 보면 나타나고 있거든요. 사실 목사가 제일 힘든 게 어떤 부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사실 말씀 전하는 거잖아요. 설교 준비하는 거거든요. 사실 뭐 저같이 뭐 별로 잘하지 못하는 설교예요. 잘하나요? 잘 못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뭐 제가 뭐 괜히 잘 못해요. 그래도 나름대로 말씀 준비하는데 그래도 오랜 시간 걸리더라고요. 계속해서 보고 또 보고 수정하고 수정하고 오랜 시간 걸려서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좀 잘 못하는 것 같아도 말씀 자체로 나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오늘 개신교 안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아니라고 믿고요. 말씀을 말씀으로 듣지를 않아요. 성경은 분명 찔림을 받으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제 설교 시간에 자기 찔렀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막 역정을 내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자기 보고 한 얘기도 아닌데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가려고 해요. 하나님은 그저 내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고 그저 내 마음의 안식처고 내가 필요할 때 있어야 하는 존재 정도? 심지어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필요한 분. 무슨 말이죠? 교회를 하나의 영업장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뽑아 먹을 거 먹으면 옮기고 또 먹고 또 옮기고, 실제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다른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가면 그것이 바로 다른 복음이며 우상인 거예요. 예수님보다 물질을 더욱 사랑하면 그것이 다른 복음이며 우상인 것이고요. 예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면 그것이 다른 복음이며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무엇이 되었건 간에 지금 이 순간 예수님보다 더 앞서가는 것, 예수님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다른 복음이며 우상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을 한번 볼까요?
이삭을 바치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순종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참된 복음이며 믿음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게 말이 쉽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명령을 하시면 할 수 있을까? 네 자식 갖다 바쳐라 그러면 할 수 있겠냐고요. 목사로서 조금 창피한 이야기를 하자면 예전에는 그랬어요. 이 말씀 가지고 이제 말씀 전할 때 제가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무조건 순종하셔야 된다고. 자식도 갖다 바치라 바쳐야 된다고. 제가 이렇게 설교했거든요. 자신 있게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21개월 전에 사랑하는 저희 아드님께서 탄생을 하셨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 말씀을 보는데요, 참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시험 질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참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사는 것만이 참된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참된 복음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참된 복음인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내 사정과 형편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나도 큰 어려움이 있어요. 너무나도 큰 아픔이 있어요. 슬픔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힘든 상황조차 감사할 수 있다면, 그 힘든 상황조차 예수님을 의지하고 이겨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참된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또는 우리의 생활 속에 예수님보다 앞세우는 것, 예수님보다 사랑하는 것, 예수님보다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러한 다른 복음이 있다면 오늘 그 모든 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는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한국교회 성도님들 보면 참 존경스러워요. 무슨 얘기냐면요, 신앙생활 하시는 거 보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요, 정말 성도님들 보면 그래요. 정말 무섭게 기도해요. 무섭게 기도해요.
그리고 또 헌금하시는 거 보면 진짜 헌금 무지막지하게 무섭게 하시거든요. 믿음이 보통이 아니에요. 예배 생활 무지하게 그냥 무지막지하게 열심히 하서 이거를 좀 그렇게 좀 빡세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특히 오늘 수요일 저녁이잖아요. 하루 종일 어때요? 밖에서 많이 힘드셨죠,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립니다. 밖에서 정말 가족들 먹여 살리시느라고 온갖 스트레스 다 받아가면서 힘들게 돈 버시고 그렇게 이렇게 피곤하게 생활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배 자리 지키시겠다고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요, 이거 진짜 그냥 이 보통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성도님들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거 보면 어쩔 때는요, 목사님 제가 봐도 저도 그렇게 못할 때가 있어요. 저도 깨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보면 참 존경스럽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만 주의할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왜 열심히 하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고 점검해 볼 수 있다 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그것이 내 믿음으로, 내 생각으로, 내 열심으로 하는 것은 아닌지 늘 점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열심으로 하면요, 언젠가 보면 시험에 들기도 해요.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무리 어렵고 서운한 일이 생겨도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이 늘 이렇게 청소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청소를 참 열심히 하세요. 그런데 보면 이분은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한결같이 당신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하세요. 그런데 열심히 하시다가 힘들잖아요. 쉴 수도 있죠. 열심히 하다가 잠깐 쉬어요. 그런데 그 타임에 마침 누가 지나가요? 마침 담임 목사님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하시죠. 왜 일 안 하고 놀고 있어? 서운하죠. 어떤 분은 그런 분이 있어요. 평소에 잘 안 해. 잘 안 해요. 그런데 어쩌다가 빗자루 한번 딱 들었는데 그 타이밍에 마침 또 지나가죠. 기가 막히게 지나가셔요. 그러면서 아유 열심히 하네 칭찬해요. 그럼 보세요. 얼마나 서운해요. 예를 들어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회를 하다 보면 서운할 때 있어요. 내 의도와 상관없이 서운한 일이 생겨요. 그래도 그런 거 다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내게 주신 분복이기 때문에 감당하겠노라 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일이 있어도 시험에 들지 않고 열심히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요, 날로 악해져 가죠. 또 이 말세가 가까워지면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조차 없게 만드는 그 미혹의 영이 점점 더 교묘하고 정말 신박한 방법으로 우리들을 괴롭히고 노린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들을 그 시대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러한 어려운 시대지만 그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을 통해서 이 혼탁한 세상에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렇게 세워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먼저 다른 복음이 아닌 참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그 진리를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진리를 수호하고 또 용감하게 주님 주신 담대함을 가지고 다윗과 같이 용감하게 다른 복음과 맞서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때요? 영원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